안녕하십니까, 공매아재입니다. 교통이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시죠? 오늘은 아시아경제에서 올 초에 기사로 나왔던 내용이 생각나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생각합니다. 올 초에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순위를 매겼는데 경기도 과천이 1위였고요. 송파, 강남, 서초 2등, 3등, 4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5위가 어딘 줄 아십니까? 경북 문경시라고 합니다. 아, 의외였는데요. 제목이 KTX 문경역이 생기면서 그 효과를 톡톡히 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옆 동네인 영주도 중앙선 복선이 되면서 청량리로 KTX 이음 노선이 연결되면서 11위에 랭크될 정도로 KTX 연결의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기사를 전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향후에 KTX가 김천에서 거제까지 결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경북 김천에서 내려가면 상주를 거치고요, 합천을 거치고 진주를 거친 다음에 경남 고성, 통영, 거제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름은 알고 있지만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겠어? 라고 치부해놨던 도시들이 지금 문경과 영주처럼 KTX의 효과를 보고 부동산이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몇 년 뒤에 일어날 일을 뭐하러 지금 고민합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항상 부동산은 단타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단타로 큰 부자 됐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죠. 주식에서도 단타로 큰 돈 벌었다는 것보다는 묻어두는 투자를 통해서 큰 돈 벌었다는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비트코인도 오래전에 사놓고 기다린 사람들이 큰 돈 벌었지, 다 오른 다음에 짧게 단타 치는 사람 중에 거부가 나온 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타 쳐서 일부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큰 부자를 만들어주는 건 미래를 내다보고 선투자해서 오랫동안 부동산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대박 부자가 된다라는 거죠. 100배, 1000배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런 투자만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시세 차익을 보는 단타에 대해서도 노력하고 그런 물건들을 입찰도 해야 되겠지만 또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고 장기 투자를 할 필요도 있다라는 거죠. 좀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김천에서 시작해서 상주, 합천, 진주, 그 다음에 경남 고성, 통영, 거제에 KTX 역사가 생긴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고 검색해보면 그 역사가 어디에 생기는지까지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짚어드리는데 안 한다? 그건 각자의 선택이니까 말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먼저 선점하는 투자에 대해서 간과해버리면 나중에 그 시간이 됐을 때 5년, 10년 생각보다 빠릅니다. 빨리 흘러가요. 하는 순간에 어느 날 여러분들은 지금의 기사와 같은 그런 기사를 만나게 될 겁니다. 수학여행 갈 때만 들리던 진주, 그렇게 이야기하던 진주가 진주 역사가 생기면서 부동산이 지방에서 뭐 1등으로 올라갔다, 이런 기사를 볼 때 아마 오늘 이 영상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아, 그때 사둘 걸, 거기 선투자할 걸. 아파트를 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뭘 사야 가격이 많이 오르겠죠? 토지죠. 지금 저렴한 가격에 토지를 매수할 수 있는 지역들이 그곳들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거제의 역사가 어디 생기는지, 통영역이 어디 생기는지, 고성역은 어디에 생기는지, 이런 분석과 준비가 있어야 되겠고, 그 지역에 저렴하게 경매 물건, 공매 물건 나오는 물건들을 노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 정도 노력하지 않고 부자가 되겠다고 하신다면 욕심, 그거 외에는 별거 없는 거죠. 다들 돈을 벌고는 싶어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게 문제죠. 하루라도 빨리 행동으로 옮겨야 결과를 기다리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생기지 않는 겁니다. 그죠? 돈의 액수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투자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행동으로 옮기면 그거에 따른 보상이 온다라는 거예요. 이런 보상을 기다려야 되는데 늘 마음속에 그냥 바람만 갖고 있고 남들은 그렇게 해서 얻은 보상을 그냥 깎아내리기에 바쁩니다. 투기꾼들이라고. 그러나 그들은 나름대로 노력을 했고 미래를 내다보고 거기에 맞는 행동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그 타이밍에 가서 과실을 얻는 거지 절대로 그냥 열매가 맺힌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말이 빗전을 스치는 명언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맞춰서 실행을 하면 그때 보상이 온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말과 연결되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스스로 돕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공부하고 그에 맞춰서 행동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결과를 기다리는 그것 자체가 스스로 돕는 거고요. 그렇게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잖아요. 이해하시죠? 오늘은 한번 화두를 던져보고 싶었어요. 너무 막 물건 찾는데 집중하다 보면 경주말이 앞만 보고 달리는 거와 비슷해진다라는 거예요. 잠깐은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한적한 공원을 거닐면서 이렇게 읽었던 기사 하나 떠올리면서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좀 더 미래를 위해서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이런 것들에도 눈을 돌려보고 또 다른 방법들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Two track, three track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가지만 집중하지 마시고 여러 바구니에 담으라고 하잖아요. 부동산 투자라고 다를 게 있겠습니까? 계속 단타만 치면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이왕이면 단타도 하고 중타도 하고 그다음에 장타도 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하면 그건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이렇게 자꾸 폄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부정적인 분들은 부정적인 결과만 났습니다. 돈 많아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각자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분산 투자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각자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액 투자라는 얘기도 하잖아요. 돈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으로도 살 수 있는 땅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왕이면 그런 땅을 살 때 그런 내용을 보고 사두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경매 검색해 보세요. 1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땅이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가 좋아질 곳에다가 투자해 놓으면 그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1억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오늘은 그냥 화두를 던진 거고 여러분들이 이 화두를 받고 그걸 이용해서 일단 마음의 변화를 먼저 일으켜야 됩니다. 그걸 전 사고의 전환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다른 경매 공매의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물건 찾는 데만 집중하지 마시고 정보를 통해서 어떻게 그 정보를 활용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공매아재였습니다.